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있죠. 사랑에는 나이가 없다는 말도 있고요. 하지만 우리는 나이가 들면 사랑은 끝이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젊은이들의 전유물인 것처럼 말이죠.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의 삶은 지금 이 순간에도 빛나고 있는데 사랑만은 예외일까요? 여기 그 고정관념을 보란 듯이 깨고 있는 멋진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이야기는 젊은 세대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로 스스로의 마음을 닫아버린 이들에게 다시 한번 가슴 뛰는 설렘을 선물합니다. 육십 대 중반에 새로운 사랑을 시작한 정숙 씨의 이야기입니다. 사십 년 넘게 해로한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긴 시간 홀로 지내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복지관에서 만난 성호 씨와 마주쳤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안부만 주고받는 사이였습니다. 그러다 복지관 행사에서 함께 춤을 추고 함께 웃으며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정숙 씨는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감정을 느꼈다고 고백합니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마치 소녀 시절로 돌아간 것처럼요. 처음엔 이 나이에 무슨 사랑이야 하고 망설였는데 그냥 마음이 가는 대로 가보자 생각했어요. 그러자 삶이 다시 활기를 찾기 시작하더군요. 성호 씨는 정숙 씨에게 용기를 내어 손을 내밀었습니다. 제 삶의 마지막 페이지를 함께 장식하고 싶습니다. 그 고백에 정숙 씨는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새롭게 시작된 두 분의 이야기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분들의 사랑은 화려하거나 뜨겁진 않아도 잔잔하게 스며드는 따뜻함이 있습니다. 서로의 건강을 챙기고 함께 공원을 산책하고 조용히 마주 앉아 커피를 마시는 일상이 두 분에게는 가장 소중한 순간이라고 합니다. 영희 씨와 만수 씨는 칠십 대에 재혼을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사랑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자녀들의 반대가 심했습니다. 어머니, 이 나이에 무슨 재혼이세요? 그냥 편하게 지내세요. 아버님, 저희 어머니 불편하게 하지 마세요. 자녀들은 혹시라도 부모님의 재산에 문제가 생길까 또는 평온했던 일상이 깨질까 걱정했습니다. 영희 씨는 자녀들을 설득하기 위해 오랜 시간을 노력했습니다. 애들아, 엄마는 돈 때문에 만수 씨를 만나는 게 아니란다. 그냥 마음이 편안하고 함께 있으면 즐거워. 이 나이가 되니 혼자서 밥 먹고 혼자서 잠드는 게 너무 외로웠어. 만수 씨는 내게 친구이자 가족이고 그리고 연인이야. 너희는 너희의 삶이 있듯이 엄마에게도 엄마의 삶이 있단다. 그들의 진심을 알아본 것은 영희 씨의 아들 준서 씨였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와 만수 씨가 함께 시장에서 장을 보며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머니의 얼굴에서 그토록 행복한 미소를 본 것은 아버지 돌아가신 후 처음이었습니다. 준서 씨는 만수 씨에게 정식으로 인사하고 말했습니다. 아버님, 저희 어머니 잘 부탁드립니다. 두 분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준서 씨의 한마디에 만수 씨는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이제 그들의 사랑은 자녀들의 축복 속에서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나이나 조건이 아닌 서로를 향한 진심임을 그들의 이야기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민정 씨는 오십 대 후반에 십 년 연하의 현우 씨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두 사람은 봉사활동을 하며 인연을 맺었습니다. 현우 씨는 민정 씨의 따뜻한 마음과 지혜로운 모습에 반했고, 민정 씨는 현우 씨의 긍정적이고 활기찬 에너지의 매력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주변의 시선은 곱지 않았습니다. 나이 차이도 많이 나는데 정말 만나는 게 맞아요? 혹시 민정 씨를 속이는 거 아니에요? 이런 질문과 수군거림은 민정 씨에게 큰 상처를 주었습니다. 현우 씨 또한 불필요한 오해와 의심을 받으며 힘들어했습니다. 두 사람은 솔직하게 대화하며 서로의 상처를 보듬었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다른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포기할 순 없어요. 그들은 오히려 주변의 편견에 당당하게 맞섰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며 더욱 굳건한 관계를 만들어갔습니다. 민정 씨는 현우 씨 덕분에 새로운 취미를 시작했고, 현우 씨는 민정 씨의 조언으로 일에 대한 방향을 다시 잡을 수 있었습니다. 나이 차이라는 편견을 이겨낸 그들의 사랑은 진정한 사랑은 나이가 아니라 서로를 향한 존중과 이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생각거리를 던져줍니다. 사랑의 나이가 무슨 상관이냐고요? 그렇습니다. 나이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사랑, 삶의 가장 아름다운 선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수진 씨는 칠십 세가 넘어서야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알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평생을 남편과 자식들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남편과 사별하고 난 후 문득 거울을 보니 자신의 이름, 석자로 살아온 시간이 얼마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홀로 지내던 수진 씨는 동네 경로당에서 봉사활동을 하며 용호 씨를 만났습니다. 용호 씨는 그림을 그리는 취미가 있었습니다. 그는 수진 씨의 초상화를 그려주겠다고 했습니다. 수줍게 마주 앉은 두 사람 사이에는 어색한 정적이 흘렀지만 붓이 스쳐 지나갈 때마다 서로의 마음은 조금씩 가까워졌습니다. 그림이 완성된 날, 용호 씨는 수진 씨에게 그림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수진 씨, 당신의 젊은 시절은 곱고 아름다웠겠지만 지금의 당신은 삶의 깊은 지혜가 담겨 있어 더욱 아름답습니다. 수진 씨는 자신의 초상화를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림 속에는 자신이 잊고 살았던 나 자신이 있었습니다. 용호 씨는 수진 씨의 잃어버린 자존감을 찾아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그림을 그리고 함께 시를 읽으며 서로의 마음을 보듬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젊은 연인들처럼 불꽃 튀는 열정은 아니었지만 서로의 삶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깊은 사랑이었습니다. 수진 씨는 말합니다. 용호 씨를 만나고 나서야 비로소 제 삶이 완성된 것 같아요. 사랑은 젊은이들의 전유물이 아니에요. 나이 들수록 더욱 깊어지고 향기로운 포도주와 같죠. 사랑은 삶의 마지막 페이지를 가장 아름다운 색깔로 물들이는 선물입니다. 혼자여도 괜찮아 당당하게 혼자 사는 삶입니다. 하지만 모든 시니어들이 새로운 사랑을 찾는 것은 아닙니다. 정숙 씨는 남편과 사별한 후 혼자 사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주변에서는 재혼을 권유하기도 했습니다. 혼자 살면 외롭지 않아? 짝이 있어야지. 하지만 정숙 씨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니요, 저 지금 너무 행복해요. 정숙 씨는 혼자가 된 후 그동안 미뤄왔던 일들을 하나씩 시작했습니다. 오랫동안 배우고 싶었던 피아노를 다시 배우고 동네 합창단에 가입해 노래를 불렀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등산을 다니고 매주 주말에는 미술관을 찾아 혼자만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정숙 씨는 오로지 자신만을 위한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늘 남편과 아이들 뒷바라지에 바빴어요. 나라는 존재는 늘 뒷전이었죠. 그런데 이제는 제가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하면서 살아요. 물론 혼자 밥을 먹을 때 외로울 때도 있지만 그 외로움마저도 제 삶의 일부라고 생각해요. 혼자여도 괜찮아요. 혼자서도 충분히 멋진 삶을 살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 정숙 씨의 이야기는 또 다른 종류의 용기를 전해줍니다. 사랑은 꼭 누군가와 함께 해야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사랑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혼자서도 당당하게 자신의 삶을 개척해 나가는 정숙 씨의 모습은 많은 시니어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늦깎이 연인들의 솔직한 이야기입니다. 영진 씨와 경자 씨는 칠십 대 중반에 만난 늦깎이 연인입니다. 두 분은 서로를 내 반쪽이라고 부릅니다. 두 분은 함께 다니는 댄스 동호회에서 만났습니다. 영진 씨는 무뚝뚝한 경상도 남자였고 경자 씨는 감성적인 전라도 여자였습니다. 성격도 살아온 환경도 달랐지만 춤을 추며 서로에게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그들의 연애는 솔직하고 담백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꾸밀 필요가 없어져요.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줘도 사랑해 주니까요. 경자 씨는 영진 씨의 무뚝뚝한 모습 뒤에 숨겨진 따뜻한 마음을 알아봤습니다. 영진 씨는 경자 씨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에 삶의 활력을 얻었습니다. 두 사람은 젊은 연인들처럼 손을 잡고 걷고 서로에게 예쁜 꽃을 선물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싸우기도 하지만 금방 화해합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없을 수도 있는데 소중한 시간을 싸우는데 쓸 순 없잖아요. 영진 씨의 이 말에 경자 씨는 눈물을 보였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계산하지 않는 순수한 사랑입니다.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고 아플 때 옆을 지켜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두 분의 이야기는 사랑의 본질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사랑은 나이가 아닌 진심으로 서로를 아끼고 배려하는 마음임을. 황혼 로맨스, 삶의 마지막 퍼즐 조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재성 씨는 팔십 대 중반의 노신사입니다. 그는 매일 아침 공원에 나가 벤치에 앉아 한 여인을 기다립니다. 그녀의 이름은 은숙 씨. 두 사람은 공원에서 우연히 만났습니다. 재성 씨가 늘 혼자 앉아 있는 은숙 씨에게 먼저 말을 건넸습니다. 아침마다 나오시네요. 혹시 좋은 일이 있으신가요? 은숙 씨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그냥 맑은 공기가 좋아서요. 그렇게 시작된 대화는 매일 아침의 작은 의식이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손주 이야기부터 젊은 시절의 추억까지 마치 오랜 친구처럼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재성 씨는 쑥스럽게 고백합니다. 은숙 씨를 기다리는 시간이 제 하루의 전부가 되었어요. 마치 첫 데이트를 기다리는 소년처럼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은숙 씨는 재성 씨의 그런 순수한 모습이 좋았다고 합니다. 그들의 사랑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서로의 손을 꼭 잡고 공원을 산책하고 서로의 건강을 걱정해주고 함께 병원에 다니는 일상이 전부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그 모든 순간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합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마지막 퍼즐 조각을 찾은 것처럼 서로의 빈자리를 채워주며 온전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재성 씨는 말합니다. 사람들은 늙으면 외로워진다고들 하지만 저는 은숙 씨 덕분에 외로움을 모르고 살아요. 사랑은 나이가 들어서야 비로소 깨닫는 삶의 가장 깊은 지혜 같아요. 사랑에 용기를 낸 시니어들의 또 다른 도전관한 이야기입니다. 사랑은 단순히 남녀 간의 관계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것을 당당하게 선택하고 그것을 위해 용기를 내는 것도 사랑입니다. 명숙 씨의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명숙 씨는 육십 대 초반의 젊은 시절의 꿈이었던 노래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남편과 자녀들은 반대했습니다. 그 나이에 무슨 노래야? 그냥 집에서 편하게 쉬어. 엄마, 혹시라도 사기당할까봐 그래. 그냥 다니던 복지관이나 가. 가족들의 걱정 섞인 반대에 명숙 씨는 잠시 주춤했습니다. 하지만 가슴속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열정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명숙 씨는 용기를 내어 가족들에게 말했습니다. 평생 여러분을 위해 살았어요. 이제는 제가 좋아하는 것을 하면서 살고 싶어요. 노래를 부를 때 가장 행복하고 제가 살아있음을 느껴요. 이것 또한 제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제가 행복해야 여러분도 행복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가족들은 명숙 씨의 진심을 이해했습니다. 그 후 명숙 씨는 동네 음악 학원에 등록해 노래를 배우기 시작했고 어느덧 지역 가요제에 참가할 만큼 실력이 늘었습니다. 가족들도 이제는 명숙 씨의 가장 든든한 응원군이 되었습니다. 사랑은 삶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위해 도전하는 용기임을 명숙 씨의 이야기가 보여줍니다. 시니어들의 사랑은 이제 더 이상 숨겨야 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젊은 세대에게 새로운 영감을 줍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할머니, 할아버지의 로맨스를 응원합니다 라는 글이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 대학생은 나이가 들어도 저렇게 멋지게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니 미래의 제 모습에 대한 불안감이 사라졌어요. 사랑에 유통기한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사랑은 뜨거운 열정뿐만 아니라 잔잔한 우정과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또한 인생은 나이가 들어도 끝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선사합니다. 어쩌면 시니어들의 사랑은 가장 솔직하고 순수한 사랑일지도 모릅니다. 세상 속의 편견과 시선을 신경 쓰기보다 자신의 마음이 이끄는 대로 사랑하고 서로에게 기대고 의지하며 남은 시간을 함께하는 아름다운 모습은 그 어떤 젊은 연인들의 사랑보다 진한 감동을 줍니다. 이것이 바로 나이가 들수록 더욱 빛나는 황혼 로맨스의 진정한 매력입니다. 병철 씨와 순자 씨 부부는 삼십 년 넘게 함께 살아온 부부입니다. 하지만 이들에게도 사랑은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몇 년 전 병철 씨가 지병으로 쓰러지면서 그들의 삶에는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걷는 것조차 힘들어지자 병철 씨는 삶의 의욕을 잃어갔습니다.
순자 씨는 그런 남편을 보며 매일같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다 결심했습니다. 내가 먼저 무너지면 안 돼. 내가 병철 씨의 버팀목이 되어줘야 해. 그녀는 매일 아침 병철 씨의 손을 잡고 공원까지 걸었습니다. 처음에는 몇 걸음 떼기도 힘들었지만 순자 씨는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만 더, 한 걸음만 더를 외치며 남편을 격려했습니다. 병철 씨는 아내의 따뜻한 손길과 응원에 힘을 얻어 조금씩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혼자서도 걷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두 사람은 매일 아침 손을 잡고 공원을 걷는 모닝 데이트를 즐깁니다. 병철 씨는 말합니다. 아내가 없었다면 전 아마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겁니다. 아픈 저를 사랑으로 보듬어준 아내가 정말 고맙습니다. 순자 씨의 손을 잡고 걷는 이 길이 제게는 세상 그 어떤 길보다 아름다운 길입니다. 이들의 사랑은 젊은 시절의 풋풋한 사랑과는 다른 삶의 역경을 함께 이겨낸 숭고한 사랑입니다. 서로의 아픔을 보듬고 서로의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는 그들의 모습은 사랑이 단순히 설렘뿐만 아니라 고통을 함께 나누는 진정한 동반자 관계임을 보여줍니다. 명호 씨는 칠십 세의 나이에 검정고시 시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의 옆에는 언제나 지영 씨가 있습니다. 두 분은 노인대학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지영 씨는 명호 씨에게 한글을 가르쳐주는 자원봉사자였습니다. 명호 씨는 어려운 글자를 만날 때마다 좌절했지만 지영 씨는 인내심을 갖고 그를 격려했습니다. 명호 씨, 기역을 쓰셨네요. 이제 아를 써볼까요? 지영 씨, 제가 이 나이에 공부해서 뭐 하겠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배우는데 나이가 어디 있나요? 명호 씨는 배우려는 의욕이 넘치는 멋진 분인걸요. 지영 씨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명호 씨는 다시 펜을 잡았습니다. 그렇게 한글을 깨치고 이제는 검정고시까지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이제 단순히 선생님과 학생 관계가 아닙니다. 서로에게 의지하고 격려하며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명호 씨는 검정고시 합격 후 지영 씨에게 고백할 계획입니다. 지영 씨, 당신 덕분에 제 인생의 두 번째 청춘이 시작되었어요. 남은 인생을 함께해 주시겠어요? 그들의 사랑은 단순히 마음만 나누는 사랑이 아닙니다. 서로의 성장을 돕고 서로의 꿈을 응원하며 함께 나아가는 가장 아름다운 형태의 사랑입니다. 사랑이 곧 배움이고 배움이 곧 사랑임을 그들의 이야기는 보여줍니다. 재윤 씨와 혜숙 씨는 육십 대 중반의 커플입니다.
그들은 재혼을 하지 않고 서로 동거하며 지내기로 결정했습니다. 자녀들은 물론 주변의 시선은 곱지 않았습니다. 재혼은 안 하고 동거라니 그게 말이 돼? 혹시라도 재산 문제 때문에 그런가? 하지만 두 사람은 당당하게 자신들의 선택을 설명했습니다. 우리에게 결혼은 서류 한 장의 의미가 아닙니다. 오랜 시간 혼자 살다 보니 각자만의 생활 습관이 있어요. 굳이 결혼이라는 틀에 얽매여 서로를 바꾸려 애쓰고 싶지 않아요. 그냥 이대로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편하고 행복한 길입니다. 일주일에 며칠은 함께 지내며 서로의 일상을 공유합니다. 필요할 때는 서로의 집에 가서 밥을 차려주고 아플 때는 옆을 지켜줍니다. 재윤 씨와 혜숙 씨는 사랑의 형태는 다양하며 중요한 것은 나에게 가장 잘 맞는 사랑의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사랑에도 정답이 없음을, 그리고 자신들의 삶을 주체적으로 선택하는 시니어들의 당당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편견과 고정관념을 깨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사랑을 지켜나가는 그들의 용기는 젊은 세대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다시 시작된 나를 위한 삶, 황혼의 여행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선희 씨는 남편과 사별한 후 평생 꿈꿔왔던 세계 여행을 홀로 떠났습니다. 자녀들은 걱정했습니다. 엄마 혼자 가기엔 너무 힘드실 텐데. 하지만 선희 씨는 단호했습니다. 괜찮아. 나 자신을 위해 떠나는 마지막 여행이야. 첫 여행지는 스페인이었습니다. 낯선 이국 땅에서 길을 잃기도 하고 언어가 통하지 않아 답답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타인의 도움을 받는 법을 배우고 낯선 사람에게 먼저 손을 내밀었습니다. 바르셀로나의 한 카페에서 우연히 만난 스페인 할아버지 안토니오와 짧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서로의 언어는 달랐지만 눈빛과 미소만으로도 충분히 마음이 통했습니다. 안토니오는 선희 씨에게 자신의 젊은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며 삶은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으로 채워진다고 말했습니다. 선희 씨는 안토니오의 이야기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혼자라고 생각했던 여행길에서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을 나누고 낯선 이의 따뜻한 위로를 받는 것 또한 사랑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선희 씨는 여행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사랑은 꼭 누군가와 함께하는 것만은 아니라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찾아 용기를 내는 것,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는 것, 그 모든 것이 사랑임을 말입니다. 그녀의 여행은 단순히 관광지를 방문하는 여정이 아니라 잃어버렸던 자신을 찾아가는 위대한 여정이었습니다.
태호 씨와 민숙 씨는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젊은 시절 서로에게 호감을 가졌지만 결국 다른 사람과 결혼해 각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다 동창회에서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모두 배우자를 먼저 떠나보내고 홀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두 사람은 서로의 아픔을 공감하며 위로해 주었습니다. 어린 시절의 풋풋한 기억을 떠올리며 함께 웃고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며 함께 걷는 시간이 늘어갔습니다. 어느 날 민숙 씨는 태호 씨에게 말했습니다. 태호야, 우리 나이가 몇이니? 이제야 네가 내 곁에 있어줘서 정말 고맙다. 태호 씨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민숙아, 나도 마찬가지야. 평생을 돌아돌아 다시 만난 것 같아. 두 사람은 젊은 시절의 첫사랑이 뒤늦게야 결실을 맺은 것에 감사했습니다. 친구처럼 편안하면서도 연인처럼 서로를 배려하는 그들의 사랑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과거의 추억을 나누는 친구이자 남은 삶을 함께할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이들의 사랑은 오랜 시간 숙성된 와인과 같습니다. 젊은 시절의 풋풋함은 없지만 그 어떤 것보다 깊고 진한 맛과 향이 있습니다. 오랜 우정이 사랑으로 발전한 그들의 이야기는 사랑의 시작이 꼭 처음 만남일 필요는 없음을 보여줍니다. 사랑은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어떤 형태로든 우리 곁에 머물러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자녀들의 응원, 가족의 사랑으로 완성된 황혼 로맨스. 경민 씨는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기 전 가장 먼저 자녀들에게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애들아, 엄마에게 좋은 분이 생겼단다. 너희들의 의견이 가장 중요해. 경민 씨의 아들과 딸은 처음에는 놀랐지만 진심으로 엄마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으로 그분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경민 씨의 자녀들은 정수 씨를 만나자마자 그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정수 씨는 경민 씨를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경민 씨의 자녀들에게도 따뜻하게 다가갔습니다. 그는 가족의 소중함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얼마 후 경민 씨의 자녀들은 어머니께 말했습니다. 엄마, 저희는 엄마의 행복을 가장 바라고 있어요. 정수 아버님과 함께라면 엄마가 행복하실 것 같아요. 두 분의 사랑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경민 씨는 자녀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의 황혼 로맨스는 단순히 두 사람만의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가족의 이해와 응원이라는 사랑이 더해져 비로소 완성된 아름다운 사랑이었습니다. 사랑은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될 수 있으며 때로는 가족의 사랑이 더해져 더욱 풍성하고 의미 있는 결실을 맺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시니어들의 사랑이 가진 특별한 감동입니다. 사랑은 나이가 아니라 마음의 크기로 결정되는 가장 고귀한 감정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시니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